아버지를 치매 환자로 만들기 위해 서류를 조작한 아들, 그날 자기 손으로 인생에 서명했습니다. 현실보다 더 잔인한 가족 이야기, 지금 구독 눌러두시면 계속 전해드립니다. 아버지는 병원 대기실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. 낡은 점퍼, 닳아버린 신발. 그 앞에서 아들은 서류를 넘기며 말했습니다. 아버지, 이젠 혼자 못 사세요. 요양원 가는 게 서로 편해요. 아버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. 그저 손에 쥔 작은 가방만 바라봤습니다. 그 가방 안에는 통장도 돈도 없었습니다. 다만 이십 년 넘게 한 번도 꺼내지 않은 봉투 하나가 들어있었을 뿐이죠. 아들은 이미 오 년 전부터 아버지를 짐처럼 여겼습니다. 전화는 받지 않았고 집에 오면 나중에라는 말뿐이었습니다. 여기 보호자 서명만 하세요. 이거 치매 진단 확인서예요. 아버지는 천천히 종이를 읽었습니다. 그리고 조용히 물었습니다. 도윤아, 이 서류 내가 먼저 준비한 거냐? 그게 중요한가요? 아들은 신경질적으로 펜을 내밀었습니다. 지금 안 하시면 더 복잡해져요. 잠시 침묵. 아버지는 펜을 들었습니다. 그리고 사인을 했습니다. 그 순간 대기실 끝에서 한 남자가 다가왔습니다. 변호사입니다. 지금부터 유언 공증 절차를 진행하겠습니다. 아들의 얼굴이 굳었습니다. 무슨 소리예요? 변호사는 차분히 서류를 펼쳤습니다. 이 어르신은 십 년 전 치매 진단서가 제출되는 즉시 모든 재산을 사회복지재단에 귀속한다는 조건부 유언을 공증해 두셨습니다. 아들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. 말도 안 돼요. 그럼 제가 낸 서류가... 네. 변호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효력을 발생시킨 겁니다. 아버지 명의의 상가 건물, 이미 계약까지 진행 중이던 재개발건, 그 모든 권한이 단 한 장의 진단서로 사라졌습니다. 게다가 허위 진단 제출 정황으로 조사까지 시작됐습니다. 아들은 그제야 무너졌습니다. 아버지, 전 몰랐어요. 그냥 조금만 더 편해지려고. 아버지는 천천히 일어섰습니다. 그리고 처음으로 아들을 바라봤습니다. 나는 오 년을 기다렸다. 내가 사람으로 돌아올 시간을. 아들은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. 아버지는 가방을 들고 혼자 병원을 나섰습니다. 침묵은 늘 약함이 아닙니다. 어떤 부모는 끝까지 말하지 않고 끝을 준비합니다. 여러분이라면 이 아버지의 선택 이해되시나요? 아니면 너무 냉정했다고 보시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